아침마다 자동으로 손이 가는 커피. 우리의 하루를 열고 틈틈이 기분을 달래주기도 하죠. 근데 말이에요. 커피는 어쩌다 이렇게 우리의 일상을 지배하게 됐을까요? 옛날 에티오피아 고산지대. 어느 날 한 목동이 염소들이 어떤 빨간 열매를 먹고 밤새 뛰어다니는 걸 봤대요. 신기해서 자신도 그 열매를 가져가 봤고 그게 수도승들 사이에서 퍼지기 시작했어요. 밤에 졸지 않고 기도할 수 있는 신기한 열매로요. 이게 바로 커피의 시작이에요. 이 신기한 열매는 아랍 지역에서 카우아라고 불렸는데요. 원래는 힘을 빼는 와인이라는 뜻이었어요. 이게 터키로 가면서 카흐베가 됐고 다시 유럽으로 넘어가면서 프랑스에서는 카페, 영어에선 커피로 바뀌었죠. 우리가 말하는 커피는 그렇게 수많은 나라를 거쳐온 이름이에요. 커피는 아랍을 거쳐 유럽으로 퍼졌고 17세기 무렵엔 런던, 파리, 빈 같은 곳에 커피하우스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이곳은 단순한 카페가 아니라 사람들이 책을 읽고 토론하며 지식을 나누는 생각의 공간이었죠. 당시 영국에서는 커피하우스를 펜의 학교라고 부르기도 했어요. 처음 유럽에 커피가 들어왔을 땐 교황이 "이건 이슬람의 음료니까 위험한 거 아니야?" 하고 경계했대요. 그런데 한 모금 마셔보더니 "이거 너무 맛있는데?" 하고 허용했다고 합니다. 역시 커피는 마셔봐야 합니다. 산업화 시대에 들어서면서 커피는 노동자들과 직장인들의 각성제가 되었어요. 밤새워 일하고 공부할 때 졸음을 쫓는 최고의 파트너였죠. 지금은 어떤가요? 커피는 단순히 잠을 깨우는 걸 넘어서 사람들 사이에서 작은 여유, 대화의 시작이 되고 있어요. "커피 한 잔 할래?" 는 그저 음료를 마시자는 말이 아니라 서로의 시간을 나누고 싶다는 말이 됐죠. 커피엔 카페인만 있는 게 아니에요. 향기, 온도, 분위기까지. 손에 쥔 잔의 따뜻함이 마음까지 데워주거든요. 그래서 커피는 습관을 넘어서 감정의 쉼표가 되어주기도 해요. 당신은 언제 커피가 가장 생각나나요? 하루 중 가장 따뜻한 커피 타이밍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그리고 오늘도 커피처럼 향기롭고 따뜻한 하루 되세요.